안녕하세요. 이실장의 호텔매매 채널입니다. 오늘은 구미의 원가 이하 급매 모텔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의 특징을 알아볼까요?
구미는 경북에서는 포항 다음으로 큰 도시이고 매물이 위치한 곳은 구미 국가 삼 단 삼 단지와 사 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죠.
엘지 이노텍 등 대기업 출장객들이 엄청나고 미래에는 대구 신공항의 호재를 품고 있습니다. 행정구역은 옥계동, 황상동, 석정리를 아우르는 최고의 위치에 있는데요.
원가에서 사억가량을 내려 인수가격을 이억 원 이하로 설계해 놓았습니다. 매매 예정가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지상 일 층에서 지상 육 층까지의 웅장한 건물입니다. 객실수 서른다섯 객실의 구미 일반 상업지에 위치합니다.
부산을 중심으로 경남과 경북 그리고 전라도까지의 호텔을 세심하게 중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계약 사례로 검증된 호텔 전문 공인중개사와 무료 상담해보세요. 차별되고 스마트한 중개를 경험해 보실 것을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